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책을 하나 소개하려고요. 어, 제가 이제 패턴이 없이 제가 가지고 있는 옷을 가지고 옷을 만들다 보니까 사실 보시는 분들이 되게 어, 어떻게 제리님 그렇게 쓱싹쓱싹 금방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언제쯤 그렇게 될까요? 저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왜 안 될까요? 아, 제가 하는 것처럼 집에서 가지고 있는 옷을 대고 그렸더니 엉망진창이 됐어요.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쉽게 옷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던 차에 여러분들께 이 책을 소개해드리면 도움을 많이 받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기본 패턴을 만들 수 있는 책인데요. 기본 패턴이라는 건 옷을 만들 때 왜 우리가 뭐 웃도리를 만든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이런, 이런 라운드 티처럼 요 상체 앞판 뒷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또 소매 패턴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 패턴에서 여러 가지로 변형을 시키면서 이제 변화를 주는 디자인으로 우리가 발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그 기본 패턴을 내가 가지고 있는 옷으로 만들어도 되지만 그것마저도 옷으로 만들려는 게 조금 힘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 바로 이 책인데요. 패턴 학교? 아, 이 책은 일본 책이에요. 워낙은 만드신 분은 마루야마 하루미. 예전에 제가 이 책을 처음 봤을 때는 일본어로 돼, 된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약간 감으로 때려잡으면서 이건 아 이렇게 하라는 얘기인가 저렇게 하라는 얘기인가 하면서 봤는데 이 책이 드디어 한글로 된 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갑고 진짜 대박, 어, 너무 좋고, 이 책이 시리즈별로 있거든요. 이 권은 스커트 편 해가지고 치마편이 나와 있고요. 예, 지금 볼륨 쓰리 해서 팬츠편, 바지 기본 패턴을 만들 수 있는 책이 나와 있고요. 사까지 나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게 아마 원피스였을 거예요. 근데 저는 원피스는 사질 않았어요. 협찬은 절대 아니고요. 이 책은 제가 정말 어, 이거 진짜 이 책 너무 좋다 이렇게 느꼈고, 이 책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 저자이신 분에 대한 존경심이 드는 거예요. 어쩜 이렇게 조목조목 필요한 거를 이렇게 꽉꽉 채워서 이 책을 만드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는 제가 자신감을 가지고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일단 요 웃도리는 뭐 앞판 뒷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앞판 뒷판의 기본 패턴을 만들 수 있도록 이 안에 이제 실물 패턴이라고 해서 이렇게 커다란 진짜 패턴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앞하고 뒤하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또 이쪽을 보면 소매. 이 몇 가지 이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그레이딩이 되어 있는데요. 나한테 맞는 사이즈를 찾아서 그 사이즈의 패턴을 뭐 부직포 같은 그런 패턴지에다가 옮겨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기본적인 소매와 앞판, 뒷판의 패턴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서부터는 네가 만들고 싶은 옷이 뭔지 생각하고 그 옷을 만들려면 이 책을 한번 몇 페이지를 봐. 이렇게 이 목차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목차를 보고 아하, 나는 말이야 일단 박시 라인으로 만들겠어. 널널한 라인으로 만들고, 소매 같은 경우에는 말이야 약간 퍼프 슬리브 여기 막 뽕 이렇게 막 팍 이렇게 되는 거 이런 거 한번 만들겠어. 카라는 아, 플랫 칼라로 이렇게 이런 계획이 섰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보고 고르는 거죠. 일 번은 박시 라인. 이제 박시 라인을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 패턴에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고 아, 기본 패턴에서 어, 내가 좀 엉덩이를 좀 늘려야 되겠네. 뭐, 아, 밑단을 뭐 추가해야 되겠네. 아, 옆부분을 좀 늘려야 되겠네. 요런 계획을 좀 세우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소매로 가서 아까 얘기했던 제가 뭐라 했죠? 퍼프 소매. 그러면 이제 퍼프 소매는 조금 복잡한데요. 그러면 기본 패턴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매에서 어, 밑에 소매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늘리면 되네. 아, 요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늘릴 때 밑에서는 뭐 몇 분의 몇, 뭐 어떻게 계산을 하면 네가 여기에 주름을 넣을 수 있어. 이런 게 굉장히 상세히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카라 패턴은 저는 플랫 칼라를 만든다고 했죠. 육십구 페이지. 여기에서 나와 있는 대로 제가 한번 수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정말 제가 훌륭하다고 느끼는 건 뭐냐면 여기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굉장히 아, 과학적이면서도 따라하기 쉽게 설명을 해놨어요. 어, 플랫 칼라를 그리고 싶을 때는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앞뒤판에 기본 패턴을 겹쳐놔. 몇 센치가 되도록 겹쳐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어, 어떻게 동그란 선을 그려. 그 선을 그려서 거기에서 구십 도로 내려가. 거기에서 한 사십 도 꺾여. 거기에다가 삼 센티미터를 추가해줘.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물론 처음에 볼 때는 여기 나와 있는 요 설명들이 뭐야, 어떻게 그리라는 거야 고민이 되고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요걸 조금 따라 하다 보면 아, 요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알게 되거든요. 누구나 쉽게. 아주 기본적인 패턴이 거의 다 나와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셔츠에 뭐 어떤 핏, 뭐 허리가 들어가는 핏, 뭐 가슴을 좀 이렇게 돋보이게 하는 핏, 밑에가 이렇게 플레어로 내려가는 핏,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소매 같은 경우에도 막 아까 말했던 퍼프 소매, 또 이렇게 bell, bell sleeve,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슬리브 종류도 다 들어가 있고요. 카라도 그렇고요. 우리가 또 많이 하는 후드, 후드 디자인, 이럴 때는 모자를 이렇게 저렇게, 이 뒤쪽에 책을 보면 아, 디자인을 변형시킬 때 어떻게 하면 좋다, 또 어디가 좀 작을 때는 어떤 식으로 좀 늘리면 좋다, 이런 참고할 만한 사항들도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더 많은 걸 알려주고 싶어서 굉장히 책 안에 꽉꽉 넣었구나, 이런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이 책을 보면서. 그래서 이 책 하나가 있으면 내가 만들고 싶은 어, 옷도리는 거의 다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직까지 근데 저는 워낙에 이게 가지고 있는 옷을 대고 만드는데 익숙해져 가지고 한 번도 이 패턴을 사용해서는 아직 만들어 보진 않았어요, 옷을. 여러분들께 또 어, 공부하면 좋을 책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한 번도 안 만들어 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 책을 응용한 약간 연말룩 그런 의상 한번 화려하게 만들어 볼까? 지금 혼자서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걸 만들면 또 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패턴에 진짜 관심이 있고 나 한번 패턴을 이렇게 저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욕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은 책이라, 좋은 책, 좋은 길잡이가 되는 책이라 믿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